구독, 구독, 구독해줘요. 안녕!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목소리가 좀 쉬어가지고 목소리를 좀 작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설날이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그렇게 많이 찍지는 않았지만 저도 이제 큰 집을 다녀오고 오랜만에 부모님도 뵙고 몸 건강 상태도 체크하기 위해서 그저께 수면 내시경도 받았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해서 밥을 제때 못 먹고 불규칙한 생활을 해가지고 몸이 많이 안 좋아졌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건강 챙기시려면은 일단 아침, 점심, 저녁 꼭 챙겨 드시고요. 다이어트 한다고 막 굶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밤에 일찍 일찍 주무시고, 저는 이제 밤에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아침에 자는 경우가 많이 생기다 보니까 또 이제 하루에 한 끼 먹는 습관들이 몸에 배어버려서 몸이 좀 많이 안 좋아졌었는데 이제부터는 좀 건강관리도 하려고 합니다. 제가 그리고 다음 달이면은 이사를 갈 것 같아서 집 정리도 해야 되고 이사 갈 집도 알아봐야 돼서 2월 달은 좀 많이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자주 못 올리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실 거라 믿고요. 내시경을 받았는데 위에는 그렇게 큰 무리가 없는데 목에 혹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이 목 안에 있는 혹이 어떤 혹인지 모르겠는데 내일 이비인후과를 가보려고 합니다. 별거 아닐 거예요 아마. 제가 매주 일요일마다 사연을 읽어주고 있잖아요. 근데 사연 읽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하고 유일하게 소통할 수 있는 컨텐츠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께서는 물론 실험이 재밌고 이제 재밌는 컨텐츠를 보려고 구독을 하신 거겠지만, 저는 이제 매주 일요일마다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고 제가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들을 여러분들에게 또 전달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들리시죠? 저희 집이 이렇게 방음이 안 돼요. 빨리 이사를 가야겠죠? 실험만 보지 마시고 매주 일요일은 저와 소통할 수 있는 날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컨텐츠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도 어떤 영상들을 올렸는지 함께 볼게요. 네, 이번 주에는 마요네즈를 얼리는 실험하고 또 신개념 온라인 술자리라고 해서 많은 지인분들하고 집에서 술 먹는 그런 영상들을 찍었는데 중간중간에 담배 같은 거 나오고 그랬는데 그거는 제가 모자이크 처리 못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앞으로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룡 화석 발굴이라고 해서 팬분께서 보내주신 화석 발굴하는 장난감을 갖고 놀았었죠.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주는 영상을 3개밖에 못 올려드렸는데 가족들도 만나고 이제 병원도 다녀오느라고 좀 많이 바빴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도 사연을 한번 읽어볼 건데요. 사연을 읽기 전에 또 게스트를 초대를 했습니다. 네, 오늘의 게스트 유하미 씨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 가지를 하는 유하미입니다.
<laughs>
구체적으로 뭘 하십니까?
정말 여러 가지를 해요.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죠? 네.
아, 감사합니다.
유하미 씨도 유튜브 채널이 있기 때문에 유하미 씨 유튜브 채널도 들어가셔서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유하미 씨가 사연을 읽어볼 건데, 유하미 씨께서 지금 마음에 드시는 사연, 본인이 공감할 수 있는 그 사연을 골라서 읽어주시면 돼요.
네. 네. 저거 해볼까요? 싸가지 없는 친구? <laughs> 외국 거주.
이거요?
안녕하세요. 외국에 사는 14살 여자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외국에 살고 있는데 저희 학교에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희 학년에 한국 여자애들이 11명인데 몇몇 애들이 저를 싫어해요. 제 앞에서는 잘해주고 뒤에서는 뒷담을 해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제 뒷담을 깐 여자애한테 가서 따졌는데 그 애는 상황을 계속 회피하네요. 제가 땡땡아, 너 내 뒷담 깠다며? 이러면 걔는 아니? 이러고 자기 친구한테 모모야 빨리 가자 이래요. 진짜 제가 걔 왕따 당할 때도 도와줬는데 은혜도 모르고 절 씹고 다니네요. 전 지금 2명과 다니고 있는데 걔네가 그 2명을 저에게서 떼어놓으려고 작정을 했어요. 헉, 이거 진짜 어떡하죠? <laughs> 이 무서운 친구예요. 밟아버리고 싶어요. <laughs>
이분 지금 14살이신데 14살이면 중1이죠.
그쵸?
네, 중학교 1학년인데 밟아버리고 싶다.
<laughs>
거칠다.
거치네요.
이거는 여자분들이 더 많이 겪지 않나요? 보통? 남자들은 이렇지는 않거든요. 그냥 싸우면은 싸우는 거지 막 뒷담 까고 이러진 않거든요.
<laughs> 그쵸. 뭔가 인원이 한 4명만 돼도 둘둘 짝이 생기거나 이러면서 약간 요런 알싸한 분위기가 생기긴 하는데 이 친구들은 너무 대놓고 <laughs>
그죠? <laughs> 본인이 눈치챌 정도면은 대놓고 하는 거죠. 이 정도면.
글쎄요.
본인이라면.
저는 근데 이렇게까지 됐다면 굳이 밟으면 너무 무섭고요.
네.
<laughs> 타지에서 우리 한국인들끼리 또 똘똘 뭉쳐서 잘 지내야 되는데 안타깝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무관심이 최고의 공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무관심이 최고예요.
제가, 예.
<laughs>
진짜 말 그대로 밟는다고 해서 뭐가 해결이 되는 그런 부분은 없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똑같이 나쁜 놈이 되는 거죠.
근데 보통 요런 친구들이 이제 약간 괴롭히는 거잖아요.
그죠?
괴롭힘 당하는 친구의 반응 때문에 더 괴롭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반응을 하지 않는다면 흥미가 떨어져서 <laughs> 다른 데에 시선을 돌리지 않을까.
<laughs> 지금 제목부터 싸가지 없는 친구라고 써.
싸가지가 없는 거 본인도 아시죠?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 친구를 상종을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저도요.
제가 평생 살면서 이런 친구들만 만날 것도 아니고, 또 외국에서 거주하시면 외국 친구들도 사귈 수 있고, 한국 친구들만 만나는 법은 없기 때문에, 그죠?
예. 아, 맞아요.
외국 친구들 차라리 더 많은 외국 좋은 친구들을 사귈 것 같아요. 저 같으면.
네. 그러니까 지금 2 명하고 어떤 2명 친구들과 다니고 있는데 그 친구들하고 지금 이간질을 한다는 말이잖아요, 그 사연이 약간.
네. 그죠?
근데 그 이간질로 해서 떠나갈 친구들이라면 굳이 그렇게 또 목매서 잡을 필요도 없고 다른 정말 외국인 친구들도 많으니까.
아무튼 저희의 답은 유하미 씨가 저보다 누나거든요. 저희가 봤을 때는 제가 14살 때는 이런 생각을 못했죠. 근데 지금에서야 이제 딱 생각이 든 건데, 이런 친구들은 한번 보고 말살일 수도 있고 계속 갈 친구들 아닐 수도 있으니까 너무 마음에 안 담아두시는 게 본인한테 좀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제 생각은.
저 친구들 신경 쓸 사이에 지금 외국에 있잖아요.
그죠?
지금 외국에서 아마 공부를 하러 간 것 같은데 어디 좋은 공원에 한 번 더 놀러 가는 게 <laughs>
그죠? <laughs> 본인한테 투자를 하세요. 네.
훨씬 윤택한 삶을 만들어 줄 거예요.
다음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섭이님. 저는 15살 남자입니다. 제 고민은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많이 바쁘셔서 저 혼자 지낸 일이 많았습니다. 학교에서 시험 100점을 맞아도 체육대회에서 1등을 해도 저는 부모님한테 칭찬을 받지 못했습니다. 항상 두 분 다 바쁘셔서 집에 오면 바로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면 두 분은 일하러 나가시고 저 혼자 학교를 갑니다. 아침밥 같은 경우는 저 혼자 만들어 먹고 이런 관계를 어떻게 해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저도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처럼 중학교 때는 이제 저희 부모님도 맞벌이 부부라서 집에 부모님이 잘 안 계셨어요. 집에 들어오면은 아무도 없어가지고 저도 좀 그랬었는데, 부모님이 아침밥 이런 거 못 해준 거 많이 본인이 섭섭할 거예요. 많이 이제 부모님 밑에서 이제 사랑도 받아야 될 나이인데 본인께서 이제 혼자 지내다 보니까 좀 많은 생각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결코 본인이 싫어서 아침밥도 안 해준 것도 아니고 본인을 이제 먹여 살리기 위해서 밖에 나가서 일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이해를 해주시고 남들보다 좀 일찍 철들고 앞서서 어른이 되었다고 생각하시고 부모님이 없었을 때 본인이 혼자서 행복할 수 있는 일을 찾으시면은 아무래도 지금보단 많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친구들과 많이 어울려 놀았고요. 주말이나 휴일 같은 날 이제 가족들하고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은 가족들끼리 식사를 한다든지 이런 자리를 가지려고 노력을 하시다 보면은 좀 외롭고 쓸쓸한 마음이 좀 덜할 겁니다. 그리고 부모님들한테도 그동안 섭섭했던 일들을 털어내시면은 부모님들도 아무리 바쁘시더라도 아침밥이라도 아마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정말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대견한 게 혼자 나쁜 생각 안 하고 또 삐뚤어지지 않고 이렇게 저한테 고민을 털어놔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가족들하고 대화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했고요. 저도 아직 많이 성숙하지 못하지만 그런 날들을 이겨냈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본인도 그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좋은 생각 가지시고 나쁜 생각 안 하시고 지금처럼 씩씩하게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사연을 두 개를 읽어봤는데 오늘 또 유하미 씨께서 함께 해주셔서, 유하미 씨 오늘 함께해서 어땠나요?
제가 도움이 됐을런지 <laughs> 우리의 그런 의견을 이해하고 잘 받아줄 수 있을지는 약간 걱정이 되긴 하지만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그죠? 그게 걱정됩니다, 저도. 근데 현명한 친구라면은 네, 잘 알아들으시고 이제 잘 맞게 행동을 하실 텐데, 보통은 저 같은 경우도 좀 현명하지 못해서 저는 본인 스스로가 몸으로 직접 겪지 않는 이상 네, 잘 고쳐지지 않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이런 건 근데 그때 당시에만 있을 수 있는 고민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마음에 안 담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맞아요. 너무 그러니까 뭔가가 하나 잘못됐다고 해서 엄청 막 인생이 무너지는 건 아니거든요.
그죠? <laughs> 네, 유하미 씨 오늘 명언입니다.
<laughs>
<laughs> 유하미 씨도 여러분들이 원하면은 언제든지 나올 의향이 있으신 거죠?
예, 그럼요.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
안녕!